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어, 아침에 이렇게 한번 매매일지를 휴대폰으로 남겨보고 있는데, 다른 게 아니라 아난티가 지금 음, 아난티에 대해서 현재 위치에 대해서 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난티는 어, 저희, 저희가 원래 이제 매매는 단타 매매를 하는데, 아난티 같은 경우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는데 장대 양봉이 나왔다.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난티는 보통 저희가 이제 뭐 삼 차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를 하잖아요. 그래서 일 파가 나왔고, 보통 저는 일 파가 나온 이후에 작게 약간 눌림목에서 종가 베팅을 하고 이 파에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온 매매를 하는데, 일단은 제가 가-, 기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약간 매매를 바로 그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이제 최소한 한 번은 더 상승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이제 시나리오를 짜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나리오를 짠 다음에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지수가 빠지면서, 어, 조금은 지금 음봉이긴 합니다. 음봉이긴 한데 제가 이제 라인을 그어뒀는데, 이걸 보시면 이제 장대 양봉 이후에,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지금 캔들이죠. 팔월 십일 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지금 세 번째 어, 캔들이 나왔는데, 음봉으로 시작했다가 조금은 지금 이제 약간은 오르고 있습니다. 아직 음봉이긴 한데, 그래서 라인을 그어둔 거는, 어, 팔천사백삼십 원. 그래서 장대 양봉 그 다음날 저가입니다. 장, 장대 양봉 나온 그 다음날의 저가가, 어, 팔백, 팔천사백삼십 원인데, 어, 오늘 그냥 개인적으로는 오늘 이 저가를 깨지 않으면, 어, 요렇게 약간 횡보를 하다가, 어, 횡보를 하다가, 어, 조금 한 번 더 이제 상승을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음봉이 나와도 뭐 조정이라 생각을 하고, 어, 그, 그렇지만, 어, 종가가, 오늘의 종가가 팔천사백삼십 원을 깨지만 않는다면, 어, 이 차 상승에 대한 기대를 조금 더 해도 되지 않을까. 어, 오늘 지금 뭐 아직 아침이라서 오전이라서 그렇긴 한데 거래대금도 뭐 크게 실리진 않고 있고, 어, 이 저가를 깨지 않으면 저는, 어, 뭐 조정이라 생각하고 조금 더 기대를 하면서 한 번 더 상승을, 어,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 현재 위치를 봤을 때는 어, 오늘의 저가, 아, 오늘 저가 아니죠. 장대 양봉 이후에 그 다음날 저가 팔천사백삼십 원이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를 보면서, 어, 만약에 혹시나 깨져서 뭐 더 크게 뭐 오 퍼센트, 뭐 칠 퍼센트 뭐 크게 하락을 하면, 어, 저는 또 <laughs> 추가 매수를 하겠죠. 뭐 장대 양봉의 중간선을 좀 또 라인을 그어두긴 했는데, 뭐 칠천육백오십 원에서 한번, 뭐 아니면 또 장대 양봉 시가에서 한번, 이런 식으로 뭐 원치 않게 또 길게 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오늘은 매도를 하지 않고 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 장대양봉 그 다음날 저가인 팔천사백삼십 원을 깨는 게 중요하고 안 깨는 게 중요하고 어, 그러면 이제 횡보를 하다가 한번 이 차 상승을 기대를 하는 거고, 혹시나 저, 종가가 팔천사백삼십 원을 깨, 깨서 내려오면 어, 좀 크게 내려오면 어, 좀 중간 매수를, 아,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한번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전이라서 어, 다들 매매 바쁘실 텐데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어, 다들 수익 실현으로 오늘 또 기분 좋게 마무리 하시길 바람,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